십오 번 봅니다. 십오 번. 어? 뭐라고 써 있어, 이거? 이거는 사십, 사십 엑스제곱이 이야. 응? 근데 여기 x분의 일이 나왔어. 그럼 이건 x분의 일, x분의 일을 만들어 보니까 사십은 얼마야? 이의 x분의 일 제곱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y분의 삼이라고 써 있어. 그럼 얘를 봐봐. 십분의 일은 팔의 y분의 일이야. 근데 팔이라는 게 뭐야? 이의 세제곱이지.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다시 쓰면 어떻게 돼? 이의 세제곱에 y분의 일이니까 y분의 삼이 쓰이는 거야. 왜냐면 여기 요거 y분의 삼이 있으니까 준비를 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z가 있네? 자, a의 z. 그러니까 a는, a는, a는 사의 z분의 일 이렇게 나왔어. 근데 얘가 이를 성립시킨대. 얘, 얘가, 얘가. 그러면 x분의 일, y분의 일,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쭉 돼 있어? 그럼 얘는 뭐야, 이거? 아, 이거 예를 들면 요거는 요거, 요거랑 요거니까 얘 두 개를 곱해봐. 사십, 잡아. 사십 하고 곱하기 십분의 일. 이거 두 개를 곱하면 얘는 얼마 되면 이의 x분의 일 곱하기 이의 y분의 삼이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 그러니까 요거 이, 이가 있으니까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삼이 준비가 돼 있어. 여기까지 됐어? 근데 어? 이거는 이가 아니, 이가 공통으로 있는 게 아니잖아. 이게 귀찮잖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얘를 어떻게 쓰냐면 a를 이의 z분의 제곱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양쪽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가 바로 뭐냐면 이의 z분의 일이라는 것이 루트 a가 되는 거야. a분의 a의 이분의 일 제곱. 여기까지 됐어. 그럼 어떡하라고요? 여기 마이너스 일 보이지? 마이너스 일이 보이니까 얘를 어떻게 해버려? 이의 z분의 일을 써버린 거야. z분의 일. 그럼 여기다 뭘 써? 루트 a를 써버린 거라고. 양쪽에다가 루트 a로 나눠준 거란 말이야. 그러면 왼, 오른쪽에 있는 놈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이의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삼 마이너스 z분의 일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 식이 나왔어. 여기까지 됐어? 근데 얘가 뭐래? 일이래. 그러니까 이 전체가 뭐야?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가 된다고. 그래서 풀이가 끝난 거야. 뭐가 끝나요? 이거는 사십하고 십이니까 어떻게 돼? 이거는 숑숑 나오, 그러니까 사는 여기는 아까 여기 뭐라 했어? 이지 이. 이거 다 루트 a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a 값은 얼마이다? a는 사가 된다. 그래서 이 곱하기 이, 사. 정답 a는 사. 풀이 끝. 다 됐습니다. 괜찮아? 이거 십오 번.